성찬식에서 어린이들이 행복한 얼굴로 초등의 노래인 사랑의 기도를 부르자 모두들 대견해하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다섯 자녀를 키우는 어느 용감한 어머니는 내 가정은 성신, 성신권의 권능으로 축복받으니라는 이 절의 가사를 주의 깊게 들었습니다. 그녀는 슬퍼져서 우리 아이들은 저런 가정을 모르는 걸 하고 생각했습니다. 이 충실한 여성과 다른 모든 분들께 제가 드리는 말씀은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건 매 시간 성신권의 권능으로 축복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때로 우리는 신권의 권능을 너무 교회의 남성들하고만 연관시켜 생각합니다. 신권은 하나님의 권능과 권세로 모든 사람, 즉, 남자와 여자와 어린이들의 구원과 축복을 위해 주어졌습니다. 커튼을 열고 따뜻한 햇살이 방 안에 들어오게 하는 것은 남자이지만, 남자가 해나 빛이나 그로이나 농기까지 소유한 것은 아닙니다. 신권의 축복은 그 은사를 집행하도록 위임된 사람보다 한없이 더 위대한 것입니다. 이생과 내세에서 신권의 축복과 권능과 약속을 받는 것은 필멸의 삶의 위대한 기회이며 책임입니다 우리가 합당하다면 신권의 의식은 지상에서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하고 우리가 앞으로 올 세상의 위대한 약속을 받을 수 있게 준비시킵니다 주님은 의식으로 권건의 능력이 나타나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침례를 받고 성신을 받고 정기적으로 성찬을 취하는 모든 합당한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특별한 축복이 있습니다. 성전은 더큰 빛과 힘을 가져다 주고 영생의 약속을 줍니다. 모든 의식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을 발전시키고 하나님과 성약을 맺고 지키도록 권유합니다. 우리가 그런 거룩한 성약을 지킬 때 우리는 신권의 권능과 축복을 받습니다. 우리는 이 신권의 권능을 자신의 삶에서 느끼고 교회에서 성약에 충실한 자들에게서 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새로운 개종자가 침내의 물에서 나오며 용서받고 깨끗하게 되었음을 느낄 때 신권의 권능을 봅니다. 우리는 자녀들과 청소년들이 성신의 속삭임과 인도에 더 민감한 것을 봅니다. 우리는 성전의 식이전 세계의 의로운 남자와 여자들에게, 힘과 빛의 근원이 되는 것을 봅니다 지난달에 저는 생후 일주일 만에, 소중한 어린 아들 을잃은 젊은 부부가, 성전에서 맺은 임봉의 약속으로 인해, 큰 힘을 얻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신권의 의식을 통해 우리는 위안과 힘과 보호, 그리고 평안과 영원한 약속을 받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진지하게 이런 질문을 할수 있습니다. 신권의 권능과 축복이 모든 사람에게 주어진다면 신권의, 신권의 의식은 왜 남자들이 집행합니까? 한 천사가 니파이에게 너는 하나님의 낮추어오심을 아느냐? 라고 묻자 니파이는 나는 하나님께서 그의 자녀들을 사랑하심을 알고 있나이다. 그러할지라도 모든 것의 의미를 알지는 못하나이다라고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우리가 신권에 대해 이야기할 때 우리는 알고 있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분의 모든 자녀를 사랑하시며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심을 압니다. 그는 그에게로 나아오는 자는 남자나 여자나 아무도 거절하지 아니하시며 모두 다 하나님께는 동일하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이 그분의 아들들과 딸들에게 동일하다는 것을 분명히 아는 만큼이나 우리는 또한 그분이 남자와 여자를 완전히 동일하게 창조하지 않으셨음을 압니다. 우리는 남자의 성별은, 남녀의 성별은 현세와 영혼에 걸친 우리의 신분과 목적을 결정하는 본질적인 특성임을 압니다. 성별에 따라 거룩한 책임이 주어집니다. 우리는 태초부터 주님께서 그분의 신권이 집행되는 방법을 제정하셨음을 압니다. 신권은 처음에 아담에게 주어졌습니다. 노아 아브라함 모세도 모두 신권의식을 집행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위대한 대제사장이십니다. 그분은 사도들을 부르셨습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오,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시대의 침례 요한 베드로, 야고보와 요한은 선지자 조셉 스미스를 통해 신권을 지상에 회복했습니다. 이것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분의 신권을 집행하신 방법입니다. 우리는 거룩한 신권의 권능이 신앙과 성신과 영의 은사와 따로 작용하지 않음을 압니다. 경전은 이렇게 경고합니다. 하나님의 은사를 부인하지 말라. 이는 은사가 많음이요. 또 이러한 은사들이 베풀어지는 데도 여러 가지 길이 있으나 모든 것을 역사하시는 이는 같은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합당성이 신권 의식을 집행하고 받는 데 있어 핵심적임을 압니다. 린다 케이 버튼 자매님은 “의로움은 우리의 생활에 신권의 권능을 초대하기 위한 필, 필요 조건입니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예를 들면. 음란물의 역병이 세상을 휩쓰는 것을 생각해 보십시오 합당성에 대한 주님의 표준은 신권의 의식을 집행하는 자들에게 음, 음란물이 끼어들 여지를 허락하지 않습니다 구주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의 은밀한 가증함을 회개하라 눈은 몸의 등뿌리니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가늠하였느니라. 합당하지 않게 성찬을 집행 또는 전달하거나 병자를 축복하거나 다른 신권의식에 참여하는 것은 데이비드 에이 베드나 장노님이 말씀하셨듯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것입니다. 어느 사람이 합당하지 않다면, 그는 신권의식을 집행하는 일을 삼가하고, 회개하고 다시 계명을 지키는 첫 단계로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감독을 찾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의로운 어머니와 아버지가 조화롭게 자녀들을 인도하는 가정에 신권의 축복이 충만하다는 것을 압니다 그러나 우리는 또한 <laughs> 하나님께서 다른 상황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동일한 축복을 기꺼이 주신다는 것을 압니다. 가족의 영적, 현세적 부양자라는 책임을 지고 있는 어느 어머니는 자녀들 중 하나를 축복해달라고 가정복음 교사들에게 부탁하기 위해서는 그녀가 겸손해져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자녀들을 축복하는 데 있어 가정복음 교사들 역시 겸손해져야 한다고 지혜롭게 덧붙였습니다. 우리는 제일회장단과 12사도 정원의 회원들이 가진 신권의 열쇠가 지상에서 주님의 사업을 인도한다는 것을 압니다 스테이크 회장과 감독에게는 그들이 책임을 맡은 지역에 대하여 특정한 신권의 열쇠가 부여됩니다 그들은 계시를 통해 남자와 여자를 부르고 이들은 가르치고 성역을 베풀도록 위임된 권세를 행사하도록 지지와 성별을 받습니다 우리가 신권에 대해 알고 있는 것은 많지만 필멸이라는 관점에서 보면 하나님의 사업을 완전히 이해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세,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고 친절하게 상기시켜 주시는 그분의 말씀은 시간과 영원의 관점에서 보면 사물을 있는 그대로 보고 그분의 온전한 사랑을 이해하게 될 것이라는 확신을 줍니다. 우리 모두는 기꺼이 봉사합니다. 때때로 우리는 부름 때문에 버거워 하는가 하면 좀더 많은 일을 하도록 부탁 받았으면 하기도 합니다. 어떤 때는 해임될 때가 되어 감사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어떤 부름을 받을지 결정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 교훈을 결혼 초에 배웠습니다. 아내 KT와 저는 플로리다에 살고 있었는데, 어느 일요일, 스테이크 회장단 보좌 형제님이 KT를 새벽 세미나리 교사로 불러야겠다는 느낌을 받았다고 저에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할수 있을까요? 제가, 라고 제가 물었습니다. 아이들은 어리고, 세미나리는 새벽 5시에 시작하고, 저는 와드 청남회장입니다. 그분은 미소를 지으며, 괜찮을 겁니다, 앤더슨 형제님. 우리가 자매님께 부름을 드리고, 형제님을 해임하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정말 그렇게 되었습니다. 여성들에게 진지하게 그들의 의견을 묻고, 그들이 말하는 생각과 염려를 경청하는 것은, 삶에서, 결혼 생활에서, 그리고 하나님의 왕국을 세우는 데 있어 필수적입니다. 스무회전 연차 대회에서 엠러셀 벨라드 장로님은 본부 상호부조회 회장님과 나눈 대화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성교 사업을 준비하는 청소년들의 합당성을 강화하는 것에 대하여 한 가지 질문이 나왔습니다. 일레인잭 자매님은 웃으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벨라드 장로님, 교회 여성들은 요청만 받으면 훌륭한 재연을해줄 수도 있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우리는 그 신권 소유자들의 어머니입니다. 토마스 S. 몬슨 회장님은 평생을 통해 여성들이 가진 염려를 묻고 응대하셨습니다. 그분에게 가장 큰 영향을 미친 여성은 바로 프랜시스 몬슨 자매님입니다. 우리는 그분을 매우 그리워합니다. 또한 몬슨 회장님은 최근에 총관리 여건들에게 그분의 와드에 남편 없이 홀로 지내시는 여든 네 분의 자매님들로부터 얼마나 많은 것을 배웠는지 재차 말씀하셨습니다. 그분들은 몬슨 회장님이 감독으로 봉사하는 데 있어 그리고 그분 평생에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성교사 연령의 변경에 대해 몬스나장님께서 기도하신 후 결정 내리시기 전에 상어보조회 청년회 그리고 초등회 회장단들과 이 주제에 관해 수많은 논의가 있었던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감독 여러분, 여러분이 몬스나장님의 모범을 따를 때 여러분의 거룩한 일을 더욱 풍족하게 축복하시는 주님의 손길을 느낄 것입니다. 우리는 몇년 동안 브라질에서 살았습니다. 도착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저는 70인으로 봉사하시던 아델슨 파레아 형제와 그분의 형제이며 우리 스테이크 회장단의 일원이 던 아델슨 형제를 만났습니다. 나중에 저는 그들의 형제이며 플로리아노 폴리스 스테이크 회장인 아델튼 형제와 그들의 또 다른 형제인 아델모 감독을 만났습니다. 저는 이 형제들이 신앙에 감명을 받았고 그분들이 부모님에 대해 물어보았습니다. 그들 가족은 브라질 산토스에서 42년 전에 침례를 받았습니다. 아들슨 파의 형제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처음에 우리 아버지는 교회에 가입하는 것이 매우 기쁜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곧 저활동이 되었고 어머니에게도 교회에 가지 말라고 했습니다. 아들슨 형제는 저에게 그의 어머니가 동네에서 삭바느질을 하여 자녀들이 교회에 타고 갈 버스비를 벌었다고 했습니다. 내네 어린 소년은 1.6km 이상을 걸어 다른 마을로 가서 45분 동안 버스를 타고 간후 다시 20분을 걸어서 교회에 갔습니다. 자녀들과 함께 교회에 갈수 없었지만 파레아 자매님은 아들들과 딸들을 데리고 경전을 읽고 복음을 가르치고 함께 기도했습니다. 그들의 소박한 집은 신권의 권능에 풍족한 축복으로 가득했습니다. 어린 소년들은 자라서 성교사업을 하고 교육을 받고 성전에서 결혼했습니다. 신권의 축복이 그들의 가정을 채웠습니다. 여러 해가 지난 후 홀로 된 베니 드 파울라 파레아 자매님은 자신을 위한 엔다우먼트를 받기 위해 성전에 갔고 그 후에는 브라질에서 세 번의 성교사업을 마쳤습니다. 현재 84세인 자매님의 신앙은 계속해서 여러 대에 걸쳐 후손들을 축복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에는 하나님의 거룩한 신권의 권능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합당하게 신권의 의식에 참여할 때 주님은 여러분에게 더큰 힘과 평안과 영원한 관점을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상황이 어하든 여러분의 가정은 성신권의 권능으로 축복받을 것이며 여러분 주위의 사람들은 그러한 축복을 더 깊이 소망하게 될 것입니다. 남자와 여자, 자매와 형제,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서 우리는 함께 앞으로 나아갑니다. 이것은 우리의 기회이고 책임이며 축복입니다. 구주의 재림을 위해 하나님의 왕국을 준비하는 것은 우리의 운명입니다. Sons and daughters of God. We move forward together. 이것은 우리의 기회이고 책임이며 축복입니다. 구주의 재림을 위해 하나님의 왕국을 준비하는 것은 우리의 운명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아멘.